목도 마르고 출출한데 뭐 마실 거 없나? 어, 우유다. 우유 마셔야지. 시원하겠다. 우유를 마시려고 냉장고에서 꺼내서 잠깐 책상 위에 두었어요. 마시려고 우유갑을 만진 순간, 어, 차가워. 물이잖아. 우유갑 표면에 이렇게 물방울들이 맺혔어요. 여기 이 물방울들은 어디서 온 걸까요? 선생님이 마시려고 꺼내든 우유갑 표면에 맺혀있는 물방울들. 이건 우유갑 주변의 수증기가 차가운 우유갑을 만나 응결한 것입니다. 수증기가 물로 바뀌는 것, 응결이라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공기 중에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수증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 사실을 통해서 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수증기가 얼마나 포함되어 있을까? 또 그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공기 중에는 수증기가 많이 또는 적게 포함될 수 있어요. 이렇게 수증기가 많이 포함되거나 적게 포함된 걸 나타내는 걸 바로 습도라고 합니다. 습도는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의 정도를 의미하면서 퍼센트로 나타내어요. 습도를 측정하는 방법. 이건 습도계를 이용합니다. 습도계의 종류에는 건습구 습도계, 그리고 전자 습도계, 또 모발 습도계가 있어요. 이건 건습구 습도계예요. 건습구 습도계는 현재 온도를 나타내는 건구온도계와 젖은 온도를 나타내는 습구온도계로 나눠집니다. 습구온도계 아래에는 헝겊과 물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자습도계예요. 지금 49%라고 적혀있죠? 현재 습도를 수치로 바로 보여줍니다. 스마일 표시는 현재 습도가 괜찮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모발 습도계는 우리 머리카락이 습도에 따라 늘어지는 정도가 달라진 걸 이용한 것입니다. 오늘은 건습구 습도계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해가 쨍쨍하고 바람이 부는 건조한 날과 비 오는 날, 빨래를 널었어요. 둘 중에 건조한 날은 잘 마르지만 비 오는 날은 잘 마르지 않아요. 그 이유는 비 오는 날은 이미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기 때문이고 그래서 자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잘 마르는 이유는 공기 중에 수증기가 적어요. 새로운 수증기가 들어올 자리가 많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물방울이 수증기가 되는 걸 증발이라고 하고, 증발은 건조한 날 더 잘 일어납니다. 이렇게 증발이 잘 되는 공기 중에 수증기가 적은 날은 습도가 낮고 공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날은 습도가 높아요. 습도가 낮은 날은 빨래가 잘 마르고 습도가 높은 날은 잘 마르지 않죠? 정리해 볼까요? 습도가 낮을수록 더 많이 증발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물이 수증기로 증발될 때는 온도가 낮아집니다. 우리의 일상 속 경험을 떠올려 볼까요? 손바닥에 있던 물 또는 수영장에서 나왔을 때 물이 사라지면서 추워지거나 시원해지죠. 이건 1학기에 공부한 열의 이동과 관련이 있어요. 자, 이렇게 습도가 낮을수록 더 많이 증발된다는 사실과 증발되며 온도가 낮아진다는 사실, 이 두 가지가 바로 건습구 습도계의 원리입니다. 빨래를 예를 들어보면 습도가 낮은 건조한 날 빨래가 잘 마릅니다. 빨래가 잘 마른다는 건 증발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증발이 일어날 때 빨래 주변의 온도는 낮아져서 시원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 온도보다 온도가 낮을 때, 아, 온도가 낮은 걸 보니 증발이 많이 일어났구나. 아, 증발이 많이 일어난 걸 보니 습도가 낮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원리를 이용한 게 건습구 습도계예요. 자, 실험은 이렇게 할 거예요. 두 가지 온도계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걸 스탠드에 고정할 거예요. 물론 두 온도가 같아야겠죠? 한 가지 온도계에는 헝겊으로 감싸고 빨래가 마르는 것처럼 헝겊 끝을 물이 담긴 비커에 살짝 담궈둘 거예요. 이 중에서 현재 온도를 재는 온도계를 건구 온도계, 증발할 때의 온도는 습구 온도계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 둘이 10분 후에 온도가 어떻게 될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건구 온도계의 온도는 25.5도, 습구 온도의 온도는 26도예요. 거의 같네요. 습구 온도계 아랫부분에 헝겊으로 고무줄을 이용해서 액체샘 윗부분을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헝겊 아랫부분이 젖을 수 있도록 비커에 물을 부어주었어요. 자, 이제 10분을 세어보겠습니다. 10분 후에 각 온도가 어떻게 달라졌을지 한번 예상해 보세요. 네, 한번 볼까요? 건구 온도의 온도는 25도가 되었습니다. 0.5도 낮아졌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헝겊 아랫부분이 젖어졌던 습구 온도계는 20도가 되었어요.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건구 온도와 습구 온도의 차는 온도가 25도로 더 높은 건구 온도에서 20도로 낮은 습구 온도를 빼면 됩니다. 25 빼기 20을 하면 차이는 5도씨네요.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건구온도와 습구온도 둘의 차이가 클수록 습구온도계에서 증발이 많이 일어났다는 거죠. 증발이 많이 일어난다는 건 현재 습도가 낮다는 의미이죠. 건구온도는 25도, 습구는 20도로 둘은 5도씨의 차이가 났습니다. 둘의 차이가 클수록 습도는 낮아집니다. 정확한 습도는 습도표를 통해서 구할 수 있어요. 습도표는 가로와 세로로 되어 있어요. 세로는 현재 온도를 뜻하는 건구온도를 찾아주고 가로는 건구온도와 습구온도의 차이입니다. 습구온도는 0도부터 1, 2, 3, 4, 5 점점 커지고요. 건구온도는 20, 21, 22 이런 식으로 현재 온도가 나와 있어요. 건구온도인 25도를 찾고 차이가 5도씨였죠? 5도를 찾은 다음 이걸 길게 연장해줘서 만나는 지점을 찾으면 돼요. 가로 세로로 연장한 다음 만나는 지점. 이게 바로 현재 습도를 의미합니다. 자, 표를 통해서 한 번 더 볼까요? 건구온도가 15도고 습구온도가 13도일 때예요. 둘의 차이는 15 빼기 13을 하면 2죠? 우선 건구온도에 해당하는 15도씨를 세로줄에서 찾아 표시합니다. 그리고 차이에 해당하는 2도씨를 찾아서 표시해서 만나는 지점이 현재 습도인 80%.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건구온도가 17도, 습구온도가 10도라고 해봐요. 건구온도 17도를 찾아주고 차이 17 빼기 10인 7을 찾아서 가로로 세로로 길게 연결해서 만나는 지점. 이게 바로 현재 습도죠. 현재 습도는 40%입니다. 마지막으로 습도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 공기 중에 수증기가 포함된 정도인 습도. 습도가 낮을 때는 또 습도가 높을 때는 어떨까요? 먼저 습도가 낮을 때는 빨래가 잘 마릅니다. 그리고 건조하기 때문에 산불이 나기 쉽습니다. 또 건조한 날은 우리가 감기에 걸리기도 쉬워요. 습도가 높을 때는 음식이 쉽게 부패합니다. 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빨래가 잘 마르지 않고 꿉꿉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축축한 곳에는 곰팡이가 잘 핍니다. 오늘은 이렇게 습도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또 습도를 재는 건습구 습도계의 원리와 습도를 계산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습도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도 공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 담긴 교과서 부분을 다시 읽어보세요. 그리고 공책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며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최고!